안녕하세요. 카봄의 장현호 매니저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바로 제 앞에 있는 쏘렌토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. 등급은 일 점 육 이더블유디 시그니처 모델이고요. 이십일 년도 일월에 등록되었습니다. 현재까지 주행거리 칠만 사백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. 이 차량의 이력으로는 보험 이력도 없고 단순 교환도 없고 현재 완전 무사고 한 분이서 운전하신 차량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는 믿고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또한 이 차량은 하이브리드 차량으로 연비가 굉장히 좋습니다. 추가로 이 외장은 그레이 색상, 안에는 베이지 색상으로 이 차량은 육 인승입니다. 그래서 선호도가 가장 높은 차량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쉽게 구할 수 없는 차량이라고 저희 카봄에서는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자, 외관부터 보실게요. 전면 본넷 한번 보겠습니다. 저는 여러분들께 안내 드릴 때 제 옆에 고객님이 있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안내 드리고 있습니다. 본넷 부분 이렇게 그레이 색상 깨끗한 거 보이시죠? 칠만 킬로미터를 주행했는데도 차주가 얼마나 관리를 잘했는지 볼 수 있습니다. 스톤 칩 하나도 안 보이는데 라이트 한번 보실게요. 라이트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죠? 아래 범퍼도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. 이 아래 부분도 깨끗하고 여기도 깨끗하고 라이트 이상 없습니다. 이대로 따라오는 부분 이상 없고요. 안에 범퍼도 이상 없이 깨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요거는 뭐가 묻은 것 같은데 요 부분은 조금 참고해 주셨으면 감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보시고 요 부분 다 깨끗합니다. 아, 여기 스톤 칩 하나 있는 부분, 여기 부분 한번 말씀드릴게요. 라이트 깨끗하고 왼쪽 휀다 아주 깨끗하죠? 네, 타이어 휠 한번 보겠습니다. 휠 전체적으로 깨끗한 부분 되어 있고요. 이 타이어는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. 사이드 미러 보겠습니다. 사이드 미러 깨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아래 보면 around view가 작동하는 카메라가 있다는 걸 볼 수 있고요. 도어 부분 깨끗하고 아래까지 깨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뒷도어 볼게요. 뒷도어도 깨끗합니다. 이 썬팅도 보시면 아주 신차처럼 잘 되어 있다는 걸 보실 수 있죠? 깨끗하게 잘 되어 있으니까 이 부분 확인시켜 드렸고요. 밑에 보면 깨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휀다 부분도 깨끗하고 썬팅 역시 깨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타이어 한번 보겠습니다. 이 부분 약간의 휠기스 있다는 거 약간 이 부분은 감안하시고 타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. 타이어 역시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. 뒤에 휀다 부분 깨끗합니다. 아래 범퍼도 깨끗하고요. 라이트 부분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. 아래 범퍼 또한 윗부분 또한 깨끗합니다. 썬팅도 아주 잘 되어 있고요. 위에 부분 기스 없이 깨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아래 부분도 깨끗하고 아주 미세하게 아주 미세하게 이거 있다는 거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. 번호판 이 부분도 깨끗합니다. 하이브리드 차량이고 아래 부분 깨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우측 후미등 이 부분에 약간의 크랙이 간 거 설명드리겠습니다. 이 부분, 이 부분 참고해 주세요. 이쪽 부분은 깨끗합니다. 깨끗하고 우측 뒤에 부분 깨끗합니다. 범퍼도 깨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아래 타이어 보겠습니다. 이 윗부분에 휠 있는 거 설명드리겠습니다. 타이어 상태 역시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. 이 부분 외에는 깨끗하네요. 뒷도어 보겠습니다. 뒷도어 깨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여기 손잡이 보면 이 손잡이가 약간 여기 약간 손에 긁히는 부분이 있다는 거 요거 설명드릴게요. 썬팅 역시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문도 깨끗하게 잘 되어 있고요.
요거는 뭐가 묻은 것 같은데 지워질 것 같습니다. 우측 동승석 도어 보겠습니다. 동승석 도어 깨끗하고 잘 되어 있습니다. 피피에프가 붙어 있네요. 피피에프가 붙어 있는 걸로 확인되고요. 문자 깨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깨끗하고 사이드미러, 아, 여기 사이드미러에 이 부분 손에 부는 부분 요거 있다는 점 참고해 드릴게요. 동승석 휠 보겠습니다. 이 부분 스크래치 있다는 거 이쪽에 한 번 더 설명드리겠습니다. 아, 이쪽은 좀 스크래치가 있네요. 이 부분 이렇게. 하지만 이 정도는 그냥 타셔도 될 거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타이어 상태 역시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. 네, 전체적인 외관을 보셨는데요. 우측 쪽에 타이어 약간의 그런 스크래치 빼고는 전반적으로 완벽히 깨끗합니다. 자, 그럼 실내 가서 안내해 드릴게요. 이 차량은 스마트키가 장착되어 있어 손을 넣고 이 버튼을 누르면 문이 열립니다. 너무 화사한 베이지 시트라서 굉장히 예쁘고요. 이 왼쪽을 보시면 조작 버튼이 나와 있는데 여기 시트 조작 부분, 윈도우 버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실내를 보면 이쪽에 차선 이탈, 후측 감지, 트렁크, 그 다음에 밝기 조절이 나와 있고요. 시트를 보시면 지금 조금 어두운데 시트가 실제로 거의 새 시트입니다. 단지 색감은 지금 어두워서 그런데 약간의 사용감은 있습니다. 사용감은 있고 안에는 거의 깨끗하다라고 말씀드릴게요. 제가 앉아서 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카드를 넣어주세요.
네, 지금 이렇게 시동을 걸었는데 에어컨 소리 외에는 에어컨이 시끄러울까봐 조금 줄였습니다.
안내는 이해보다 있습니다.
어, 핸들 거의 새 거와 같고요.
안전운전하세요.
왼쪽에 핸즈프리와 소리 버튼 잘 되어 있고요. 오른쪽에 반자율주행, 핸들과 차선 이탈, 앞 좌회간거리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. 핸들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네, 부드럽게 잘 돌아갑니다. 잘 돌아가는 거 확인했고요. 여기 크락션도 방도 잘 되고요. Paddle shift도 여기 핸들 앞에 있다는 점 한 번 더 설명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디스플레이는 오른쪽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. 터치감이 굉장히 좋고 어, 폰 프로젝션 및 기타 필요한 부분들은 이 안에 다 있고요. 아래로 내려와 보시면 에어컨이 이렇게 직관적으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오토를 눌러서 너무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. 네, 아래 보시면 여기 열선, 이쪽에 열선이 있고 이쪽에 통풍이 있고요. 우측에 동승석에도 이쪽에 열선, 이쪽에 통풍이 있습니다. 또 이렇게 우측에 보시면 ambient light가 굉장히 예쁘게 나오는 걸 볼 수 있어요. 그리고 저 우측에 스피커에도 ambient light가 예쁘게 빛나서 보이는 부분을 볼 수 있습니다. 실제로 타시면 더 예쁩니다. 그리고 아래로 보시면 지갑이나 핸드폰, 그리고 충전을 위해서 유에스비 단자가 세 개나 있습니다. 이 아래도 공간이 굉장히 넓고요. 여기 핸드폰하고 지갑을 넣기 굉장히 좋은 기능이 있어서 편리할 것 같고, 이쪽에 컵홀더 두 개 있습니다. 이 차량은 기어를 다이얼로 돌리는 방식입니다. 브레이크 돌리고 이렇게 D로, N으로, R로, 그 다음에 P, 파킹으로. 그리고 이 차량은 around view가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후진을 하게 되면 이렇게 차량에 위에서 내려본 듯한 느낌과 뒤에 후방 카메라가 잘 나와 있다는 점 설명드리겠습니다. 파킹으로 바꾸고 아래 보시면 핸들 열선 여기 있고요. 오토 홀드 기능 이렇게 있습니다. 비디씨 기능과 view 기능, 주차 센서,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까지 모든 것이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어, 위로 보시면 여기 하이패스는 이쪽으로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에스오에스 기능, 우보 기능도 있다는 점 설명드릴게요. 이렇게 옵션이 거의 다 들어 있습니다. 사실 가장 필요한 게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이 around view죠. 여성분들이 운전할 때 가장 필요로 하는 옵션이기도 하고 초보자들이 운전할 때 가장 좋은 옵션입니다. 자, 그럼 뒤로 가서 설명드릴게요. 네, 뒷좌석으로 와봤습니다. 뒷좌석 역시 사용감은 있지만 시트는 상한 부분 없이 깨끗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. 이쪽 보면 아이소픽스 기능이 양쪽에 다 있고 제가 한번 앉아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뒷좌석에 열선이 이 왼쪽에 있어요. 양쪽에 열선이 이쪽에 있고요. 차 자체가 이렇게 앞에도 발로 찬 거 하나 없이 깨끗하게 되어 있고 walk-in 시트가 있어서 동승석을 이렇게 옮길 수가 있습니다. 이런 기능이 있다는 점 알아주시고, 이쪽에 에어컨 잘 나오고 있고요. 이쪽에 십이 볼트, 그 다음에 이백이십구, 그 다음에 유에스비 단자가 있어서 뒤에서 아이들이 핸드폰 충전이나 노트북 충전할 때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다는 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또한 이 차는 육 인승입니다. 그래서 둘, 둘 이렇게 타고 뒷좌석 두 명이 있다는 점 설명드리고요. 굉장히 편하네요. 실제로 이렇게 앉아보면 사실 운전석 뒤에 살짝 높습니다. 이게 왜 그러냐면 뒷좌석이 운전석보다 낮으면 시야가 앞을 가려서 답답한 느낌이 들 수 있어요. 그래서 보통 차량들 뒷좌석은 운전석보다 살짝 높게 만드는데 고급차일수록 그렇습니다. 이 차량도 고급 차량인 거죠. 이 차량은 지금 선 커튼이 이렇게 수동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꼈다가 뺐다가 할 수 있고요. 또 지금 이 의자를 더 제낄 수가 있어요. 장기간 갈 때 최대한 이렇게 숙여서 편안하게 자면서도 갈 수 있다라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. 아, 제가 삼 열 한번 타보겠습니다. 아, 네, 삼 열 타봤는데요. 생각보다 괜찮아요. 근데 약간 작은 느낌은 드네요. 에어컨도 이렇게 나오고요. 오른쪽에 여기 수납 공간도 있고 컵홀더도 잘 되어 있습니다. 어, 머리가 살짝 닿을 듯 말 듯 하긴 하는데 그래도 주먹 반 개 정도는 나오고 있어요. 자, 그러면은 이 열을 한번 저쪽으로 한번 해볼게요. 이 정도 했을 때 주먹 두 개 정도 남는 크기입니다. 충분히 어린아이들은 탔을 때 편안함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괜찮습니다. 내려볼게요. 이렇게 삼 열까지 이 열, 삼 열 다 확인해 보셨고요. 자, 마지막으로 트렁크로 가보겠습니다. 네, 트렁크를 한번 열어볼게요. 이 차량은 육 인승 차량입니다. 그래서 여섯 명이 탔을 때 트렁크는 요 정도밖에 사용이 안 되지만 실제로 보통은 네 명이 많이 타죠. 그래서 이렇게 탔을 때도 이 아래 부분에 언더 트레이에 또 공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보면 소화기도 있고요, 타이어 수리 키트도 있고요, 그리고 또 왼쪽에 또 여기에 수납함이 또 있다는 점 아주 큰 장점으로 설명드릴게요. 그러면 삼 열을 접으면 어떻게 될까요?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. 네, 삼 열을 이렇게 접으면 이렇게 이런 공간이 나옵니다. 자, 이런 골프백 네 개 이상이 들어가고요. 캠핑도 할 수 있는 공간이 생기는 거죠. 그럴 때 저 이 열도 한번 접어볼게요. 이렇게 이 열, 삼 열이 다 접히면 가구도 들어갈 정도의 공간이 나옵니다. 아, 저 어마어마한데요? 제가 한번 앉아볼까요? 어. 오, 제가 누워도 이 정도가 남을 정도의 공간이 나옵니다. 백팔십오 이상 분이 누워도 되는 크기가 나오는 것 같아요. 굉장히 넓죠? 그리고 전동식 트렁크도 되어 있고요. 눌러볼게요. 자, 그럼 앞으로 가서 정리해 드릴게요. 쏘렌토 하이브리드 실외, 실내 보셨는데 어떠셨나요? 마음에 드시나요? 이 차량은 보험 이력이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그리고 일 인 신조 차량으로 차량 관리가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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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비대면 탁송거래도 받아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저희 카봄을 믿고 연락 주십시오. 이 차량 그래서 시세보다 저렴한 삼천사백사십만 원입니다. 현재 시세보다 저렴하고 저희 카봄에서는 특가로 내놓는 상품이니 빨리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카봄에서는 이 차량 이외에도 좋은 매물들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. 고객님께서는 믿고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차량에 문제가 있다면 보완해서 판매하겠습니다. 차량을 구매하고 판매한 시간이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. 차량과 함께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